판다.
<laughs> 뭐예요, 지금?
강아지가 짜증내요.
어, 그림 볼 때마다 엄청 좋아하거든. 맞네. 으, 아이야. 아, 갑시다. 어르르르르르르르르. 뭐. 아, 왜 갑자기 때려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잠깐만.
아니, 이거 키를 알아야 되는데 얘 키가 뭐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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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팬다 색깔이 이상하다고요? 맞아요.
때리기. 따다, 따다, 누워. 뭐 하는 거예요, 도대체?
넣어봐요. 다시 넣어봐요. 놓, 아니, 놓고 있어봐요.
아우, <laughs> 뭐, 뭔 데미지야.
아, 빨리 다시 넣어봐요. 다, 아이, 뭐야.
아이, 싫어요. 싫어요.
맞아, 판다 다리가 짧아.
들어와요. 안 돼. 달려, 달려, 달려. 땅. 그냥, 슬라이딩, 슬라이딩, 아야, 야, 라이딩, 푸슈, 라이딩, 살짝, 라이딩, 라이딩, 책sak. 어, 누워. 안 맞지. 오이? 아니, 이게 왜 맞냐?
와라우!
안 죽어.
맞아, 판다 느릿느릿해.
라라라라라라, 들어와요.
어, 뭐야.
레드.
<laughs> 뒷발 찼는데.
뭐야, 얘 레드가 뭐였더라? 어, 이겼다. 누워.
아야. 슬라이드. 아, <laughs> 뭐야 저거. 슬라이딩. 시작. 이제 안 들어오십니까?
됐다.
하단.
잡아보라고? 잡기?
아, 이라니. 풀고. 아, 다 풀고.
눈치 없이 안 푸는, 어, 푸는데 어떡하지?
아, 아.
아, 하지 말라고? 아, 알았어, 알았어. 나.
아이고, 풀고. 깜짝아.
그만하면 되나, 이거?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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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유, 어, 정말 전 미안해요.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풀었어요.
어, 이거 다운 잡기도 있나?
다시, 다시.
그냥, 그냥 쿠마랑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얘는 없,
잡기가?
예. 똑같아요, 그냥. 랑, 아, 아, 아. 아니, 습관적으로 자꾸 풀게 되네. 랑, 아, 아, 아. 땅 잡기.
왜 잡기가 맞는 거야?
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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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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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아야, 랑, 네, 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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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랑, 아, 하단.
맞아.
어메이징.
다리가 짧아. 다리가 너무 짧아서 문제지. 그치, 귀여운, 귀여운데 불쌍해 보이는 거. 그럴 수 있지.
음, 제 캐릭터도 귀엽지 않았습니까?
전혀 아닌데요.
아, 네. 얼마나 귀여워요, 레이오로.
능 아니야?
안 되겠어. 이걸로 혼내줘야지.
뭐가 있을까? 어, 잘못 골랐.
뭐 골랐어요?
내간 골랐어요.
내가 잘하시잖아요.
아니, 한 판도 안 해봤는데요.
아, 호랑이 나오는 거 카즈미 아니에요?
호랑이 나오는 거? 아, 카즈미 맞는 거 같은데? 진짜 맵비라고? 미안. <laughs> 미안. 내가 잘못했다. 내가,
해명하십시오. 빨리 해명하십시오.
내, 내가 잘못했네. 내가 그냥 잘못한 거야.
아, 오늘은 내간을 제대해볼 거예요, 저희. 내간을 제대해봅시다. 망치, 오! 이거를? 완전 위험한데. 아, 근데, 근데 내간 진짜 좋아요, 생각보다. 아이고, 아, 아, 아.
음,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일부러 남겨놔. 그리고 이거 망치
옷이 너무, 옷이 너무 역겹다고?
제외.
그치, 맞아. 역겨워, 얘가.
네. 무슨 소리입니까? 안 돼, 엎어.
아니, 초풍이 안 나가는데, 얘? <laughs> 아니, 초풍이 안 나가는데, 이 사람?
아니, 매삐님의 삼 초까지 하고 콤보 넣습니다. 이러면 됩니다. 땡. 나랑 안 돼. 아. 다시 재배. 아. 다시 재배. 오?
왜 만난 거지?
안 돼.
뭐? 안 잤는데?
아.
그렇지.
오. 어. 안 돼. 나 신권 안 돼. 드라이브샷. 어? 잠시만. 어? 어, 그렇지. 편안. 자. 안 돼.
뭐?
에, 아야. 오, 잠깐만.
짬발?
일단, 아, 하나,
뭐임? <laughs> 안 잤는데. 판정 봐. 역겹다.
아야. 저 횡으로 피해지나? 아, 얘 횡에 대이하고 있는데. 아, 안 돼. 오, 뭐야. 아, 안 돼.
방금 콤보 들어갔어야 되는데.
오? 안 돼. 횡, 지네. 저왜 조금이 안 나갈까요? 아, 나갔는데. 아, <laughs> 나, 안 돼.
Feels good, sounds good.
아, 잠깐만, 저거 뭐야, 진짜. Oh my goodness. 아, 안 돼, 제발.
아니, 오바지.
망치. 오, 이런. 아, 됐다. 좋았다. 레방날의 공멸이지.
날개가 내 쌍. 아, 비싸.
나 근데 ladder 왜 썼지? 나 ladder command를 몰라서 막 눌렀는데 ladder가 나가네. 아, 레, 레드랜다. 레야.
뭐야? 엄마.
그런 걸 수도? 근데 오히려 많이, 많이 자면 졸리잖아.
이번에는, <clears throat> 요번에 호랑이가 나오는 거를 봐야겠어요.
네일님이 카즈미에요. 나 카즈미 못하니까.
아, 근데 하나도 모르는데.
저도 command 하나도 모르는데요.
아,
<clears throat> 그러니까 command 하나도 모르는 거 대 내가 좀 할 줄 아는 걸 해야 그나마 맞지 않을까.
알았어. 그럼 이번에는 카즈미 할, 할머니, 우야 할머니 맞나? 할머니가 맞나 싶네요. 있니? 저 요즘 엘리자가 너무 사고 싶어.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아니, 생각을 해봐. 엘리자 한번 봐봤어요? 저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잖아요. 네, 엘리자를 사게 되면 제 첫 철권 역, 역캐릭인데, 가지고.
그러네. 나 생각해보니까 여자 캐릭터 한 번도 안 했네.
어, 저도 그 강캐만 취급하다 보니까 역캐릭 전혀 안 하게 돼요. 강캐 중에 여자 캐릭터가 있나? 있어봤자 카타리나라고 재미없는.
락샤랑 싸웠다고?
네? 오우야. 아, 야.
아,
어, 이거 그거다. 타, 나락, 어, 이 아니네?
뭐, 뭐야?
나, 어, 나락, 야. 아, 음. 와, 어머니 괴롭혀. 이렇게 아들이 아- 어머니를 때릴 수가 있죠. 해명하시죠.
그럴 수 있죠.
나락 꺼낸 데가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오, 안 되겠다. 다시 한번 중단, 아, 중단, 아. 뭐 이게 된다고? 근데, 눈 아파, 눈 아파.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왜, 왜요?
이렇게 어머니를 때릴 수가 있어요.
어!
어, 이거다. 나락, 나락, 어? 어떻게 썼지, 나? 아, 어이? 중단, 나락, 나, 아. <laughs> 가차가 누구예요? 아야.
저희가 키우고 있는
오, 아, 이어. 중단.
곰돌이입니다.
어? 중단. 아, 아, 중단. 왼어퍼, 어퍼. 안 돼.
호랑이당 <laughs> 이런.
어떻게 호랑이 나온을 때릴 수가 있어요.
아니 그거 진짜 카즈미, 제가 카제하고 카즈미 했었거든요. 여자친구가 오락실 갔을 때.
네.
저 그냥 이기던데요.
네? 안 됐다. 자, 얼른 카즈미 공부할 테니까 파이법 알아와요.
카즈미를 제대로 해볼 테니까 파이법을 알아오라고요?
카즈미, 아니요, 제가 카즈미를 공부할 테니까 파이법을 알려드릴게요.
아, 아니 그건 둘째치고 막 누르니까 갑자기 때리다가 잡기를 하고 <laughs> 잡기를 하다가 갑자기 <laughs> 카운터내고.
네, 얼마나 아, 설마, 설마 아직도 잡기 못 보시나요, 웨슬리님?
네,
<gasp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문어 친구한테. 그래서 결국 요시미츠에서 이겼어요.
너무하시네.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요. 그냥 나라 나라 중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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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어퍼
뭐? 뭐?
<laughs> 아, 뭐 타, 따라 타, 따, 오! 이거를
뭐?
아, 따, 땅, 중단. 안 돼. 알겠어. 땅. 아, 이거 알겠다. 땅. 근데, 변환하다.
<laughs> 아니 타이밍 봐.
땅. 카즈미 두 기술만에 이길 수 있겠네. 왼어퍼, 왼어퍼, 왼어퍼. 아, 안 돼. 야, 왼어퍼. 오? 요, 따, 왼어퍼, 왼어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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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당. 완벽.
아니 세스킹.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완벽.
어이가 없네.
역시 카즈미는 이렇게 해야죠.
이번엔 어떤 거 해볼까요?
글쎄요. 이번에는
개그용 캐릭터 좋아. 아이코노 다치진이 뭐예요?
태고의 달인에 나오는 캐릭터예요.
아,
아, 뭐야. 나 이상한 거 골랐어.
네, 이번에는 어떤 거 해볼까요?
드라 골랐는데요. 아니, 캐릭터 막 고르면서 레버 움직이다가 이상한 거 골랐었어.
일단, 각을 하시다.
영가 키가 뭔지도 모르는데요.
그 아래 오른쪽만 하면 그게 연각이에요.
음.
되게 쉬워요, 근데. 연각하고 기상킥 하면은 원칩 시킬 수 있어요. 그라도 되게 좋은 건데요. 아, 벌써 열두 시.
어?
열십육 초. 근데, 마크. 인싸. 음. 쭈루, 아. 쭈루루. 다리 때리기. 쭈루루. 다리 때리기. 엄크, 엄크. 아, 하단, 기상킥. 쭈루루. 다리 때리기. 아, 야, 아, 네. 아, 아니, 뭐라고 했는데. 유료횡신. 근데 연, 아, <laughs> 오, 잠깐만.
아, 할복 뭐야?
아, 잠시만. 아이고, 자꾸. 아야. 너무해.
어? 얘 웨이브도 있나?
아,
오, 어떻게 성공했대?
점프. 살짝. <laughs> 인사.
아, 어, 저 목숨 가겠다, 이거. 따, 따. 아, 연가. 따, 따.
다행이다.
따, 그렇지.
아니 이거 레드 뭐야 이거.
아야, 아파요. 아파요. 유로흥진. 주. <laughs> 따프. 다다다다.
뭐?
다다다다.
다행이다.
멈춰요, 멈춰봐요, 멈춰봐요, 멈춰봐요. 아하!
싫어요. 싫어. 그만.
왜요, 왜요, 왜요? 아,
진짜 이거 기회 노리려고 <laughs> 하는 거 봐.
아,
그만.
아깝다. 에이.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방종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자친구씨. 들어가시지요.
아, 진짜.
바이.